이 시간 저희들이 역대하 19장을 읽었습니다. 여러분, 여호사밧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찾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그 세상 곳곳에 나가서 증거하게끔 함으로 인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하나님이 그토록 싫어했던 산당을 제거하고 하나님만을 섬기도록 그렇게 했던 놀라운 하나님 마음에 속한 또 다윗의 길을 갔던 그런 왕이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너무너무나 기뻐했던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었죠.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하고 우상을 섬기고 바알을 섬겼던 그런 이세벨의 남편 아합 왕하고 사돈관계를 맺었던 것이 문제였죠. 그리고 우리가 18장에서 사마리아에 올라가서 이제 아람에 속해 있던, 옛날에는 이스라엘 땅이었는데 길르앗 라못을 같이 가서 전쟁을 벌이자 했는데 그곳에 함께 동참을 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아합 왕을 죽일 거라고 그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말했죠. 미가야 선지자를 통해서 얘기했는데 그곳에 같이 동참을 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잘 알다시피 그 전쟁에서 이제 아합이 죽게 됩니다. 무심코 쏜 무명의 용사의 그 화살이 바로 갑옷 솔기를 맞춰가지고 아합이 죽게 되죠. 그리고 아합은 죽고 여호사밧은 죽을 뻔했는데 하나님께서 여호사밧을 보호하심으로 인하여 그가 남유다로 지금 내려왔어요. 그래서 지금 19장 1절에 보니까 유다왕 여호사밧이 평안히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그의 궁으로 들어가니라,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있었는데 여호람하고 아합의 딸 아달랴하고 서로 결혼을 시켰거든요. 사돈관계에 있었기 때문에 이러한 일을 악한 자와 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여호사밧이 이제 집으로 돌아오니까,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까 하나님께서는 예후라는 선견자를 보냅니다. 여러분, 이것도 여러분 그때 당시에는 똑같은 이름을 가진 동명이인들이 많아요. 북이스라엘에도 다음에 왕이 됐던 예후가 있었죠. 남유다에도 선견자 예후가 있었어요. 그래서 같은 사람 아닙니다. 이 선견자 예후가 여호사밧을 찾아갑니다. 2절을 보세요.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까. 왜 하나님의 마음을 모릅니까? 하나님이 가증스럽게 여기고 싫어하고 미워하는 것을 왜 왕은 그렇게 행합니까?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 이 아합과 그 이세벨, 북이스라엘, 그들이 여호와를 싫어하고 미워했잖아요. 단과 베델에 거짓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이게 여호와다라고 그렇게 말하면서 미혹했던 악한 자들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들과 왜 사돈관계를 맺으면서 그렇게 합니까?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아합을 도왔다 이거예요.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하나님께서 이것 때문에 왕에게 진노하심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여호사밧이 그렇게 물었잖아요. 아합 왕한테 이곳에 하나님의 말씀을 물어볼 사람이 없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에 아합이 400명의 선지자들을 모아놓고 그들에게 물었죠. 그들은 다 거짓 선지자였어요. 왕이여, 올라가십시오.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이 땅을 주셨습니다. 특히 어떤 선지자는요, 이 철을 가지고 와서 뿔을 만들어 와서 이걸로 아람 사람들 찔러서 죽여라라고 하나님이 얘기했습니다라고까지 하잖아요. 시드기야 선지자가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거짓 선지자가. 근데 여러분, 미가야 선지자는 가면 죽습니다 라고 말했는데, 여호사밧도 그 자리에 있었는데 하나님이 보낸 미가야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고 함께 동참해서 아합과 함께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전쟁을 벌였잖아요. 지금 이것을 책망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요. 그런데 여호사밧에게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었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3절 보십시오. 그러나 왕에게 선한 일도 있으니 이는 왕이 아세라 목상들을 이 땅에서 없애고 마음을 기울여 하나님을 찾음이니이다 하였더라. 하나님께서 여호사밧 당신에게 용서를 베풀었습니다. 지금 이 얘기예요. 마땅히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당신에게 있어야 맞는데 하나님께서는 당신에게 지금 긍휼을 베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하나님이 가증스럽게 여기는 아세라상을 찍어서 없애고요. 그리고 하나님을 당신이 찾았던 것 하나님이 기억합니다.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았던 그 모습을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십니다 라고 지금 여호사밧에게 와서 선견자 예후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여호사밧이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지요. 그래서 4절에 보십시오. 여호사밧이 예루살렘에 살더니 다시 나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에브라임 산지까지 민간에 두루 다니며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게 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사밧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그가 가만히 앉아 있을 수가 없었어요. 민간에 나가요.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두루 다니면서 왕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라고 외치고 다녔다라고 성경 말합니다. 이게 여러분 여호사밧이 하나님께 은혜를 입은 모습이고요. 하나님께 영광 돌린 모습임을 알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8장 20절에서 19절 20절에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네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라고 말하는 것은 생명의 통로가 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누구에게만 주어지는 명령입니까? 제자 된 자에게만 주어진 명령이에요. 제자 된 자, 예수님의 제자 된 자는 그가 생명을 받았기 때문에 생명의 통로가 되어 또 다른 자에게 제자가 되게끔, 예수의 제자가 되게끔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지키게 하게끔 그렇게 생명의 통로가 될 것을 요청해주고 있는 것이죠. 은혜를 입은 여호사밧이 이제는 민간에 나가서 사람들 만나는 사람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라고 생명의 통로가 되었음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호사밧은 이전에도 그랬습니다마는 많은 그 방백들, 지휘관들을 그들 갖다가 곳곳에, 시골 곳곳에, 마을 곳곳에, 지방 곳곳에 내려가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외치게끔 했죠. 레위인들, 똑똑한 레위인들 세워가지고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끔 했죠. 제사장들도 내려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라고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와서도 역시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다시 한번 또 내려가서 민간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데 왕이든 레위인이든 또 무슨 지휘관이든 뭐 제사장이든 아무 그것이 꺼리낌이 없는 거죠. 누구나 다 은혜를 입은 자는 누구나 다 생명을 얻은 자는 누구나 다 생명의 통로가 되고 예수의 제자 된 자는 누구나 다 예수의 제자가 되게끔 그렇게 행해야 됨을, 구령의 열정을 가져야 됨을 성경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로 알게 합니다. 또 여러분, 여호사밧이 또 하나의 개혁을 하는 게 뭐냐면 바로 소송하는 그 재판관을 다시 세우게끔 하는 것이에요. 정의를, 공의를 행하게끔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중요합니다. 사회가 병들고 썩어갈수록 뇌물이 있고요. 정말로 정직한 것들이 사라지고 공의와 정의가 떠나는 것이 가장 부패된 것이죠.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 하나님은 정의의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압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다라는 것은 정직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는 거예요. 사람이 보든 보지 않든 우리가 정직하게 정의를 행하는 것, 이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것이다라고 미가서 6장 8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죠. 근데 바로 이 여호사밧이 이것을 개혁합니다. 그래서 재판관들을 세우는데 철저하게 하나님 편에 설 것을 요청합니다. 사람의 눈치 보면서 그 사람이 잘 살고 지위가 있고 권세가 있으니까는 좀 잘해주고, 가난하고 소외받고 무시당해도 좋을 만한 그러한 사람들은 무시하면서 그렇게 그릇되게 재판하는 것, 하나님 앞에서 옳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가르치고 있음을 보게 되죠. 여러분 6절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재판하는 것이 사람을 위하여 할 것인지 여호와를 위하여 할 것인지를 잘 살피라. 너희가 재판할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하심이니라. 정직하게 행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 말씀도 있잖아요. 모세오경에서 어떤 사람은 가난해요. 그러니까는 불쌍하니까, 불쌍한 마음에 그가 불의를 행했음에도 불구하고 불쌍하니까 그를 봐주는 거예요. 그것도 맞습니까? 아니요. 성경은 가난하든 그가 불쌍하든 그렇지 않든 의를 행할 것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죠. 그래서 동등하게 행할 것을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성경에 여호사밧이 이 일을 행했음을 보게 됩니다. 근데 특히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여호와를 위하여 하라고 말합니다. 사람의 눈치 보면서 사람을 두려워하면 반드시 올무에 걸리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안전합니다. 여호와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서 모든 재판관들을 공의롭고 정의롭게 행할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너무너무 하나님은 정직하게 행하는 자를 기뻐하신다라고 성경은 말해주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10절 내가 자주 얘기하죠. 여러분 바울 사도가 내가 사람을 좋게 하랴 하나님을 좋게 하랴. 내가 사람을 기쁘게 하였다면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다. 나는 사람의 종이다. 라고 말했던 것을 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말씀 앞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고 정직하게 행하는 자로 우리가 서기를 원합니다. 자, 7절 보십시오. 그런즉 너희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삼가 행하라. 여호와를 두려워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이 두려움은 경외함의 첫 번째 요소죠. 경외하고 사랑하는 것, 두려워하고 사랑하는 것이 경외함이죠. 그러니까 재판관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는 사람 무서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삼가 자세히 살펴서 행하라. 정의를 행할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불의함도 없으시고 치우침도 없으시고 뇌물을 받는 일도 없으시니라. 그러니 너희도 하나님 앞에 선 자로 그렇게 정직하게 행하라라고 여호사밧은 재판관들에게 이렇게 명령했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더 정직하게 되고 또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의지하게 되고 또 하나님을 소망하게 되죠. 느헤미야서 9장 31절에서 33절의 말씀을 보면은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죠. 하나님은 은혜가 풍성하시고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광대하시고 하나님은 능하시고 하나님은 무서우시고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지키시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반드시 지켜 행하시고 하나님은 진실하시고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다. 이스라엘 백성이 모여서 하나님을 이렇게 높이며 찬양하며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서 있다라고 말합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때로는 억울한 일을 당해도 때로는 조금 손해를 봐도 그 하나님 기억하면서 인내할 수 있는 힘을 얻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2장에서 베드로 사도는 우리가 애매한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생각함으로 참으라. 그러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답다라고 말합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다 해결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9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진실과 성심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라. 참 여호사밧 너무너무 아름다운 그런 명령을 내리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마치 여호수아를 보는 듯해요. 여호수아서 24장 14절의 말씀을 보는 듯해요. 진실과 성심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진실로 표현되는 것은 NIV에서는 faithfully 이렇게 돼요. faithful, faithfully, faithful, 충성스럽게 이 말이죠. 믿음을 가지고 충성스럽게, faith가 믿음이잖아요. 이게 충성스럽게 진실로. 성심이다라는 것은 이게 온전함을 얘기합니다. 성심, 온전함.
그래서 온 마음을 다해 이런 뜻이에요. 성심으로. 진실하고 온 마음을 다해 온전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라. 이게 여러분 여호수아가 많은 백성들 모아놓고 이제 이 세상 떠나기 전에 했던 말과 동일합니다. 정말로 진실되게 하나님을 섬기고 온전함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경외하라라고 여호수아가 그렇게 말했듯이 여호사밧도 오늘 그렇게 재판관들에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진실과 성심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라. 저와 여러분이 진실함으로 정직함으로 그리고 온 마음을 다해 이 성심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는 자 되기를 원합니다. 근데 여러분 창세기 22장에서 이 여호와의 경외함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말하잖아요. 네가 네 독자라도 내게 바쳤기 때문에 내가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함을 내가 알았다라고 말하죠. 경외함은 하나님 말씀의 순종으로 나타납니다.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게 해서 자기의 독자 이삭을 갖다가 하나님께 제물로 드려라. 모리아산에서 할 때에 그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죠. 내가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한 줄 알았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경외함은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에 있습니다. 11절 보고 마치겠습니다. 여호와께 속한 모든 일에는 대제사장 아마랴가 너희를 다스리고 왕에게 속한 모든 일에는 유다지파의 어른 이스마엘의 아들 스바댜가 다스리고 레위 사람들은 너희 옆에 관리가 되리라. 너희는 힘써 행하라. 여호와께서 선한 자와 함께 하실지로다 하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이렇게 기록해놓고 여호사밧을 통해서 했던 말을 기록해놓고 우리로 하여금 읽게 합니다. 네, 여러분 여기서요. 여호와께 속한 모든 일, 또 왕에게 속한 모든 일, 이런 것을 갖다가 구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여러분 당시에 하나님의 왕을 통해서 통치하는 신정국가를 이루었죠. 그래서 구분이 없어요. 원래는 다 하나님의 통치와 간섭 속에 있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구분해서 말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여호와께 속한 일은 이 종교적인 것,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을 관한 모든 문제를 관할하는 것을 구분했어요. 그리고 왕에게 속한다라는 것은 사람에 속한 어떤 민사적인 소송이나 민법들에 관한 것을 나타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분리해서 하나님께 속한 일들은 그 일만 집중적으로 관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끔 하고, 또 사람에게 관계된 일들은 다른 사람이 주관하게끔 해서 그렇게 정의를 행하게끔 여호사밧이 분리해서 조직적으로 일을 수행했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는 힘써 행하라. 여호와께서 선한 자와 함께 하실지로다 해서 하나님께서는 선하게 정직하게 행하는 자와 함께하면서 그에게 복을 준다라고 여호사밧은 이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 이 땅에 보낸 존재 이유가 있습니다. 성실하게 하나님 만날 때까지 충성스럽게 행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있기를 원합니다. 교회 와서 예배드린 것뿐만 아니라 세상에 나가서 사람을 만나고 세상에서 행하는 모든 일까지도 정직하고 온전하게 끝까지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힘써 행하는, 선한 일을 힘써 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교회의 빛과 교회의 소금이 아니라 세상의 빛과 세상의 소금이라는 것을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어디를 가든 그리스도의 향기를 날려서 생명의 통로가 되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삶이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